화물하시는데 장점은? 화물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장점.
화물하시는데.
제가 장점이라고 뭐라고.
거의 다 직장생활 하시다가 그만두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혼자 운전하고 다니고 여러 군데 돌아다니니까 그런 것도 있고, 뭐, 장점이라고는 그렇게 모르겠어요, 저는.
네. 아, 그래요.
네. 그냥 평상시대로 다니니까 누구 구애받지 않고 그냥.
아, 구애받지 않는 거.
네.
아,
회사 들어가면은 누구 해야 되는 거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니까 저희는 어디 가면 화물 가면 다 뭐든지 사장님 취급해 주시니까.
네네네. 네네. 뭐 혼자 일할 수 있고, 뭐 다른 터치도 있지 않고 하니까.
네, 혼자 일할 수 있고, 네, 터치는 없죠, 이제.
대신에 그만큼 또 외로움은 또 있는 거네요.
아, 없죠.
네.
그쵸.
또 어떻게 이겨내느냐, 어떻게 또 해법을 찾느냐에 따라서 이제 또 롱런할 수 있냐 없냐네요.
그쵸. 저 같은 이제 해법 찾는 게, 해법 찾는 게 이제 저거, 운전하면서 많이, 그러니까 휴대폰 쪽으로 많이, 많이 화면, 유튜브 같은 거 많이 봐요.
네. 아, 그래요.
네.
제 것도 많이 봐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laughs> 항상 구독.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일정.
구독 알림 잊지 마.